TV 프로그램 중에 이혼 숙려 그 캠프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많은 부부들이 결혼 생활 중에 갈등을 일으키면서 이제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신청을 해가지고 그곳에서 그 갈등의 원인이나 또 서로의 그 소통되지 않는 것들, 왜 이렇게 불신의 벽이 높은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그 원인들을 이제 규명을 해 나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보면서 답답할 때 굉장히 많죠. 객관적으로 이제 보게 되면 누가 더 이제 좀 그런 원인을 제공하는지도 알 수 있고, 또 너무 자기 주장만 하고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케이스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에 보면 이제 전문 상담가를 통해서 그 원인에 대해서 갈등에 대한 그 실마리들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초들을 이제 발견하게 되고, 또 이제 서로 이제 조금 이해를 하면서 신뢰가 형성이 되면서 이제 새롭게 또 회복되는 그러한 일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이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으로 이제 떠나게 되면서 오늘 본문에 선한 의도로 한 일인데 이게 이제 오해의 소지가 생기면서 이제 갈등의 불씨가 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오늘 10절에 보니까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승리하고 땅 분배가 다 마무리된 다음에 이 요단 동편에 우리 므낫세 반지파, 갓지파, 르우벤 지파가 많은 전리품을 갖고서 사랑하는 가족들 곁으로 자신들의 그 기업이 있는 그 요단 동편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귀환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어제 본문에서도 주일 본문에서 말씀드렸지만 여호수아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여호와를 반드시 섬겨야 된다. 다른 우상숭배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신신당부를 했죠. 그런데 오늘 보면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여기 한 요단 서쪽 지역, 서편 지역에 관할되는 그러한 땅인 것 같아요. 거기에 이르러서 갑자기 큰 제단을 쌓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멀리서도 다 볼 수 있는 그런 큰 제단을 쌓았는데, 이게 이제 이 오해의 소지가 갈등을 일으키게 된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이 요단 동편의 이 두 지파 반이 이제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다 보니까 같이 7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싸움을 벌였던 또 함께 한 언약 공동체, 한 그 형제로서 이제 자기들은 떠나니까 좀 아쉽고 또 자기 고향이라고 해서 이제 자기 땅들을 이제 보게 되니까 관계가 무량했었던지 거기다 이제 큰 제단, 기념비를 이제 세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두 지파 반이 한 거는 내일 본문에도 나오지만 선한 의도였어요. 우리는 같은 언약 공동체의 언약 백성이다. 이렇게 이제 그 다짐을 하면서 우리는 이제 하나의 한 공동체로 단결하는 그런 걸 상징성을 두기 위해서 앞으로 이제 후손들이 이 기념비를 볼 때 요단 동편도 우리의 형제였다. 이런 것을 이제 증거로 삼기 위해서 세운 것인데 이게 이제 조금 경솔하고 또 오해의 소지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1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듣자마자 이 요단 서편에 있는 아홉 지파 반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게 갑자기 이 내전까지 일어나게 되는 이런 배경이 원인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큰 제단을 쌓았다는 것을 듣자마자 이 실로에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곳이잖아요. 이 종교 중심지에 다 모여서 이 아홉 지파 반이 회의를 했겠죠. 했는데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저 제단을 쌓은 거 보니까 그것도 큰 제단을 쌓았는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우상숭배를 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신명기 12장 4절 14절에 보면 거기서 중앙성소 한 곳에서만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되고 거기서 제사 드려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아홉 지파 반이 봤을 땐 이건 배교행위다. 지금 우상숭배에 지금 그 제단을 쌓은 것이다 이렇게 보게 된 거죠. 그리고 같은 언약 공동체인데 이럴 수가 있느냐. 지금 전쟁 끝나고 땅 분배되고 갔는데 바로 이런 일이 벌어지니 이거 통탄할 일이다. 안 되겠다. 저들 본때를 보여주겠다 하고서 이제 전쟁을, 싸움을 이제 결의를 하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명기 13장 12절 16절에서 보면 그 우상숭배를 하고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칼날로 다 쳐서 죽이라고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홉 지파 반은 그거에서 충실하게 거룩한 분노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게 걱정할 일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이러한 일들을 미리 조치를 취해 놓으셨는데 출애굽기 23장 14절 17절에 보면은 모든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1년에 3번, 그러니까 무교절, 그리고 맥추절, 수장절에 이 중앙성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어느 장소에 있든지 간에 여기 모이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섣부른 판단과 또 오해의 소지를 낳는 일들을 행함으로 인해서 갈등이 돼버린 겁니다. 이 요단 서편의 이 지파들이 진상조사단을 파견해요. 13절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요. 그러니까 이 비느하스가 진상조사위원회 단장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조사위원회 각 그 지파의 10명의 지도자, 이들이 이제 군대 지휘관들인데 이들이 함께 진상조사를 하러 요단 동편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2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이제 가게 되어서 이제 15절에 보니까 길르앗 땅에 이르러 가지고 그 두 지파 반에게 말하는 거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16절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범죄행위라는 거예요. 그 제단을 쌓은 게 바로 너희가 우상숭배를 보여주는 증거이고, 그리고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다. 너희가 어떻게 이러한 배교행위를 할 수 있느냐. 그 제단을 쌓은 것은 결국 너희가 옛날 그 바알브올 사건 그리고 아간의 그 범죄를 잊어버린 것이다. 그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는데 너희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겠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17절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이게 뭐냐면 우리가 그 민수기 25장에서 미디안 여인들과 그 싯딤에서 음행하고 바알 우상 숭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장막으로 이 시므리하고 그 미디안 여인하고 음행을 하려고 들어가라는 것을 이 비느하스가 창으로 그 배를 꿰뚫어 갖고 죽이잖아요. 그래서 그 전염병이 멈췄는데 그 전염병으로 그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24,000명이 죽었잖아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18절에 하나님이 진노하신 이야기, 그리고 이제 19절에 너희가 만약에 그 요단 동편이 부정한 땅이고 정결하지 못하다면 다시 우리 요단 이 서편 땅으로 와서 우리 함께 땅을 나눠서 여기서 살자. 왜 거기다 우상숭배 제단을 쌓고 너희가 그런 일을 저지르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0절에 아간의 범죄를 다시 상기시켜요. 20절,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아간 한 사람이 그 여리고성에서 헤렘 이 전쟁이었는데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 욕심이 생겨서 탐심이 생겨서 전리품을 숨겨놔갖고 결국 그 아이성 전투에서 1차 전투에서 패배하잖아요. 그때 우리가 얼마나 그 아까운 36명의 그 목숨을 잃어버렸고, 그리고 그 아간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해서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가 모두 그 징계를 받지 않았느냐. 그런데 지금 요단 동편 이 두 지파만 그때보다 더 많은 숫자가 배교행위를 하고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우리 공동체에 얼마나 큰 하나님의 또 진노가 임하겠느냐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요, 요단 서편의 이 아홉 지파 반이 거룩한 분노로 이제 싸움을 하러 결정을 했죠. 그런데 그나마 그래도 이제 좀 신중한 면이 있었어요. 진상조사단을 먼저 파견을 하잖아요. 그 가운데 이제 우리가 보면은 대부분 이제 우리 인간관계도 똑같고 어떤 사건을 이렇게 해결하는 데서 보면은 당사자 간에나 그 대화가 없어요. 그 대화가 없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듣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카더라, 그랬더라. 그리고 소문이나 의혹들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전혀 그런 말을 하지 않았는데, 그런 의도를 하지 않았는데 이게 이제 오해가 쌓이고 쌓여서 불신이 되고 결국 대화가 단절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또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그 비난과 비판에 앞서 가지고 상대방의 입장을 들어봐야 돼요. 그리고 그 파악하는 게 어떤 의도로 했는지 미리 결정하지 않고 마음을 열고 파악해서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을 했을 때는. 그러니까 역지사지로 생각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일입니다. 누가복음 6장 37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비판하지 말라. 그러면 비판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러면 정죄받지 않을 것이요. 그리고 용서해라. 그러면 용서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상대방을 평가하거나 상대방에 대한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 신중한 판단을 해야 한다. 그리고 선입관을 갖지 않고 우리가 아주 투명하게 그리고 백지 상태에서 소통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그 충분한 파악을 한 상태에서 결정해도 늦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사람이나 또 어떤 사건에 대해서 섣불리 판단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